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이 밤 저희를 주님의 집으로 부르시고 깊은 경건과 찬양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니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주님, 이 어두운 밤 가운데서도 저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여 밝게 빛나게 하시고 깊은 묵상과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의 음성에 온전히 귀 기울이게 하옵소서. 지친 마음과 연약한 몸을 주님께 맡기오니 성령님께서 저희 안에 강력하게 임하셔서 새 힘과 새 소망으로 채워주시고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도록 도와주소서. 저희의 죄와 연약함을 고백합니다. 주님의 거룩하신 은혜로 저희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회복과 변화를 이루어 주시옵소서. 이 시간 교회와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 간구합니다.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. 이 땅에 평화와 정의가 넘치게 하시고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겸손을 더하여 주시며 주님의 복음이 온 땅에 힘있게 전파되게 하옵소서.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평강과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주옵소서. 이 밤 철야 기도를 통해 모든 성도들이 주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하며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다시 한번 새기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